자, 일본인과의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절대 질 수 없다. 야, 이거 진짜 질 수가 없어. 바다형, 맘마드 누르기보다 헤비본버가 더 좋은 것 같은데. 헤비본버가 더 나을 것 같긴 하다. 감사했었습니다는 뭐야? 지금은 감사 안 한다는 거야? <laughs> 헤비본버가 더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이렇게 완벽한 맘마드를 한번 만들어 가죠. 야, 지금까지 맘마드가 지금 아이, 큰일났네 이거. 자, 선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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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출 누구냐? 파르세리지노! 빨리 얘기해. 내 생각에도 이번 판 내가 이겨. 버렌지나? 오호, 버렌지나? 룸 맞고 아무 고토 못할 것 같은데. 아, 이거 도발 예측 어떻게 해야 되지? 도발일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지면 진짜 내일 디그다 각이다. 큰일 난다. 난 너를 믿는다! 도발! 아! <laughs> 아, 정말 빼고 싶었는데, 이씨. 그러면 버렌지나 도발, 날개쉬기, 맹독, 속임수? <laughs> 칸나 꿀만제 미치겠네. 악 쓰지 말라고? 오케이, 오케이. 수고, 디그다 까세요. 진짜 그래야 될 각이다 지금. 아, 이거 어떡하지? 그냥 나이트헤드 때리자. 도발 예측 속임수?
괜찮아. 상대가 생각보다 약해. 이거 잠깐만. <laughs> 야, 이거 각 나왔다. 얘 맹독 없나봐. 이러면 이거 각도 나오거든요? 버렌지나가 나도 까다로워. 솔직히 말해서. 그니까 맹독, 오케이! 맹독 빗나갔고요. 좋았어. 좋아, 좋아. 도발 풀렸고요. 너 도발 한 번 더 쓸 거지? 그렇지! <laughs> 히히히히. 후헤헤. 상대 기배 다 나왔죠? 날개시기 빼고 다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이번 턴 날개시기 쓸 거거든? 여기서 갸라도스 안정적으로 등장시키겠습니다. 데스마스 빼주고요. 갸라도스 등장. 위협은 솔직히 말해서 의미가 없습니다. 날개시기, 그렇지! 좋았어! 좋아. 각도 떴다. 야, 이거 졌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캐 망할 뻔했다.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습니다. 버렌지나야, 빨리 빼라. 맘마드 이전에 지금 내가 내일 디그다 까게 생겼어. 안돼, 절대 안돼. 도발 늦었어. <laughs> 알았어, 이제 안 쓸게. <laughs> 좋아. 메가 진화! 스피드 1랭크 안정적으로 올렸고요. 공격력도 올라가 있는 상태. 이제 갸라도스 어떻게 막죠? 갸라도스가 이게 진짜 무서워. 그러니까 속임수를 썼어야 됐어. 자, 이러면은 뭐 틀깨기는 지금 상태로는 의미 없지만 그 뒤에 있는 친구들에게는 의미가 있겠죠? 어! 이거밖에 안 달아? 뭐 틀깨기, 아, 좀 아쉽긴 한데 나쁘지 않아. 맹독! 얘 진짜 얘 뭐하냐? 뭐 일단 thank you입니다. 일단 thank you. 아니, 맹독을 썼어? 차라리 날개시기를 쓰든가. 이게 뭐지? 티네비 진짜 오랜만이다. 어서오고. 자, 버렌지나 요번 턴에 마무리 시키겠습니다. 얼음엄니. 컷. 그러면은 울메 데미지랑 맹독 데미지까지 받았지만 아직까진 괜찮죠? 뚜밤님 감사합니다. 좋아. 디그다를 절대 까지 않겠다는 나의 의지.
파르셀이 있네. 아, 이거는 진짜 까다롭다. 아, 파르셀. 아니, 아직 방법 하나 있어. 풀죽음. 제발! 풀 죽어! 아니, 방어 떨어진 거 의미 없어. 안 돼! 아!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어떡하죠? 이거 진 거 아니야? 도발 효과 풀린 건 뭐 의미 없고. 이렇게. 깨부 풀죽음 없어요. 대신 방어가 떨어지고. 아, 그래? 그래? 아, 죄송합니다. 포알못이었네요. 미안하다. 헷갈렸다. 물기였냐? 풀죽음이? 풀죽음이 뭐였지? 기다려봐. 아니야, 이거 아직 할만해. 이거 데스마스가 버틸 거야. 아, 윈디 신속이 있으면 됩니다. 아, 맞다. 윈디 신속이 있잖아. 아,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고침 이거 100% 버티거든? 호이. 3타. 4타. 급소샷만 안 맞으면 돼. 그럼 이겨. 와! 와! 큰일 날 뻔했다. 막판에 급소, 씨. 이거 뭐냐, 이거? 좋아. <laughs> 이제 얼뭉이거든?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그러니까 진작 그냥 윈디 내가지고 신속으로 잡았으면 됐거든? 아, 오늘 진짜 게임이 잘 안 된다. 위험 매겨주고. 얼뭉이지. 이건 당연히 얼뭉이지. 바다형 얼음엄니랑 폭포오리기가 풀죽음이 있어서 아마 메인 웨폰이 포고나 깨부여서 헷갈렸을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일단 뒤에 있는 포켓몬 보고 결정해야겠다. 데스마스 왜 살려? 나에게 생각이 있어. 큰 그림. 야, 이거 진짜 질 수 없어. 오늘 내가 이번 게임에서 실수를 두 번이나 했어. 큰 실수. 더 쉽게 갈 수 있었다고.
일단 신속으로 파르셀은 잡아주자. 파르셀 잡아주고 뒤에 있는 녀석이 중요해. 데스마스 왜 살렸냐면 만약에 룸 살렸는데 내가 불리하면은 한 턴 소비시키려고. 늦지는. 와, 뒤가 느진우였어? 큰일났다 이거. 잠깐만. 야, 이거 큰일났는데 이거? 와, 이거 지겠는데? 오케이! <laughs> 개이득이죠? <laughs> 거기다 알로라의 수호자라니. 아니, 얘 뭐하냐? <laughs> 와! 야! 한 턴 또 벌었다! 만세! 현재 체력에 4분의 3을 깎습니다. <laughs> 야, 이 큰 그림이 나온다고? 거기에 추억의 선물까지 폭탄 받아라! 좋아! 세상에 이런 일이 있다니. 야! <laughs> 자, 일단 폭탄 선물까지 제대로 했죠? 소금물. 좋아. 룸 끝났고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잔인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잔인합니다. 잠시 눈을 감아주세요. 내 실수 두 번이 묻혔어. 내 주먹 지금부터 조금 아플 거야. 겸허히 받아들여라. 엥? 엥? 뭐야? 어? 뭐야? 이거 진짜 이겼는데? 자, 지금부터 잔인합니다. 와일드볼트. 소리 질러. 와, 이걸 이겨? <laughs> 진짜 나도 난데. 야, 너도 진짜 심각하다. 일본 친구야, 너도 진짜 심각하다. 이걸 이겼어. <laughs>